방탄 제쳤다. 109만 표로 AAA 1위 임영웅, 서울 콘서트 생중계로 또 전설 쓴다. 2025년 11월. 가요계의 중심에는 여전히 임영웅이 있었다. 티켓팅은 하늘의 별 따기였고 경쟁자는 K-팝의 정점이라 불리는 아이돌 그룹들이었다. 임영웅은 또 해냈다. 109만 7,937표. 하지만 결과는 명확했다. 압도적인 수치로 방탄소년단, 세븐틴, NCT, 스트레이키즈를 제치고 AAA 2025 남자 솔로 인기상 1위를 차지하며 또 한 번 대기록을 써내려갔다. 그리고 이 모든 영광의 여운은 곧 서울 KSPO 돔에서 열릴 I'm HERO 2025 생중계로 이어진다. 10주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2025 인기상 결선 투표는 지난 10월 16일부터 11월 5일까지 약 3주간 진행됐다. 이 기간 동안 임영웅은 무려 109만 7,937표를 얻으며 남자 솔로 가수 부문 1위를 확정지었다. 2위 세븐틴 도겸, 3위 NCT 도영, 4위 스트레이키즈 승민, 5위 방탄소년단 뷔. 표 차이만 봐도 격이 다르다는 표현이 어울린다. 경쟁이라 부르기 민망할 정도의 압도적인 격차였다. 이번 투표는 MBC 플러스와 TNK 팩토리가 공동 운영하는 아이돌 챔프 앱을 통해 진행되었고 예선과 결선의 합산으로 최종 순위가 결정됐다. 임영웅은 예선에서도 이미 18만 표 이상을 얻으며 1위를 달리고 있었다. 팬덤 영웅시대의 결집력은 그야말로 괴물급이었다. 6년 연속 AAA 인기상 수상, 그리고 역대 최다 대상 사회 기록까지. 그는 더 이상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장르의 벽을 허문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의 아이콘이었다. 미스터 트롯의 진으로 데뷔한 2020년부터 지금까지 임영웅은 단 한 해도 쉬지 않았다. AAA 2020 트로트 부문, AAA 2021 남자 가수 부문, AAA 2022 DCM 인기상, AAA 2023과 2024 인기상, 그리고 2025까지. 그의 이름 앞에는 언제나 수상 확정이라는 문구가 따라붙었다. 가수로서의 영역은 이미 확장됐다. 트로트의 왕자라는 수식어를 넘어 그는 이제 K-팝의 흐름을 바꾸는 영향력을 지녔다. 멜론에서 사랑은 늘 도망가가 9억 스트리밍을 돌파했다는 사실이 그 증거다. 이 곡은 2021년 KBS 주말극 신사와 아가씨 OST로 사용된 이후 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트로트 기반 발라드로 9억 스트리밍을 돌파한 건 전무후무한 일이라 평가했다.
임영웅의 음악은 장르가 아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감정이다. 아이돌도 발라드도 트로트도 아닌 새로운 서정의 영역을 만들어냈다. 11월 21일부터 30일까지 진행되는 I'm HERO 2025 서울 콘서트는 이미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 수만 명의 팬들이 왜 나만 실패했나라며 SNS에 한탄을 쏟아냈다. 예매 개시 1분 만에 매진. 하지만 이번에는 그들의 아쉬움을 달래줄 특별한 소식이 전해졌다. 오는 11월 30일 오후 5시 서울 KSPO 돔에서 열리는 마지막 공연이 TVING를 통해 생중계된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공식 SNS를 통해 티켓팅 실패로 아쉬워한 팬들도 모두 함께 감동을 나눌 수 있도록 생중계를 결정했다고 밝혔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콘서트 실황이 아니라 임영웅이 팬들과 나눈 4년간의 여정과 감정을 압축한 피날레 스토리로 기획되고 있다. 현장에서는 2만 관객이, 온라인에서는 수십만 명이 동시에 그 순간을 함께할 예정이다. 음악평론가 강도현은 TV 생중계 결정은 임영웅의 위상이 가요계를 넘어 국가 브랜드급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라며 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문화현상이라고 분석했다. AAA 6년 연속 인기상이라는 기적 뒤에는 언제나 영웅시대가 있었다. 그들은 매 투표 기간마다 자발적으로 기부, 단체 응원, 해시태그 캠페인을 진행했다. 심지어 콘서트 시즌에는 임영웅의 노래 가사를 담은 버스 광고, 지하철 조명판, 카페 포스터를 직접 제작하며 도시를 파랗게 물들였다. 한 팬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우린 그를 스타로 만든 게 아니라 그와 함께 성장한 사람들이에요. 그 말처럼 임영웅의 인기에는 단순한 스타 숭배가 없다. 그는 진심, 공감, 선한 영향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그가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제가 노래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할 때 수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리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AAA 2025 수상 소식이 전해진 그날 임영웅은 별다른 소감을 남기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SNS에 한 문장을 올렸다. 모두의 노래가 될 때까지 저는 노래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새로운 전설은 서울 콘서트 무대 위에서 완성된다. 30일 전국이 TV 앞에 앉아 I'm Hero의 마지막 순간을 함께할 것이다. 그날의 함성은 단순한 공연의 환호가 아니라 지난 6년 동안 그가 쌓아온 모든 신뢰와 감동의 결실이 될 것이다. 임영웅은 트로트를 부르는 발라더라고 누군가는 말한다. 하지만 이제 그 말은 틀렸다. 임영웅은 더 이상 장르의 경계를 넘어 대한민국이 가장 사랑한 목소리 그 자체다.
수상보다, 스트리밍보다, 기록보다 더 중요한 건 진심이라는 것을 2025년 다시 한번 그는 증명했다. 그리고 그 진심이 만든 또 하나의 신화? 임영웅, 방탄을 제치고 국민의 영웅으로 다시 노래한다. 가을의 끝자락, 대한민국을 가장 따뜻하게 물들인 목소리가 있었다. 임영웅의 신곡 들꽃이 될게요가 10월 30일 공개 직후 단 하루 만에 유튜브 인기 뮤직비디오 1위를 차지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트로트 황제로 불리던 그는 이번 곡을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이 장르를 초월한 감성의 상징임을 증명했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자극적인 콘셉트 없이 오직 노래와 감정만으로 정상을 차지했다는 점이 인상적이다. 뮤직비디오 속에서 임영웅은 절제된 표정 연기와 깊은 감정선을 통해 진짜 감성이 무엇인지를 보여준다. 들꽃이 될게요는 그의 정규 2집 I am Hero에 수록된 곡으로 화려한 꽃이 아닌 조용히 곁을 지키는 들꽃처럼 살겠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이 단 한 문장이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영상 댓글창에는 가사보다 더 따뜻한 노래, 이 사람의 진심은 음악으로 전해진다는 반응이 폭발했다. 이번 신곡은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로 9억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한국 발라드계의 역사를 다시 쓴 임영웅은 이번 곡을 통해 한층 더 깊어진 서정과 메시지를 전달했다. 화려한 편곡 대신 어쿠스틱 기타와 피아노 중심의 미니멀한 구성은 그의 목소리를 가장 빛나게 만들었다. 음악평론가 김태훈은 임영웅의 노래는 이제 트로트를 넘어선 감성 브랜드다. 들꽃이 될게요는 이젠 나만 믿어요. 이후도 한 번의 국민 위로송으로 남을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했다. 팬들 역시 그의 변화에 열광하고 있다. 그는 항상 자신의 음악으로 계절을 바꾼다. 들꽃처럼 피어나서 결국 모두를 감싸 안는 사람이란 댓글이 그의 음악 밑에 줄줄이 달렸다. 뮤직비디오는 단순한 노래의 연장이 아니었다. 잔잔한 들판, 흐르는 햇살, 그리고 한 사람의 눈빛. 과장된 연출 하나 없이 오직 자연과 사람, 그리고 진심만으로 완성됐다. 감독 이윤석은 임영웅은 카메라 앞에서 연기하지 않는다. 그게 곧 감정이고 그게 영상의 중심이었다고 밝혔다. 그는 그냥 살아간다. 이러한 연출 철학 덕분에 뮤직비디오는 시적인 여운을 남기며 팬들로부터 영상이 노래 가사처럼 들린다는 극찬을 받았다. 실제로 공개 이틀 만에 유튜브 조회수는 수백만 회를 돌파했고 좋아요 수는 50만 개를 넘어서며 화제성을 입증했다. 이 곡은 음악 차트뿐 아니라 팬들의 SNS에서도 11월의 첫 위로로 불리고 있다. 한편 임영웅은 현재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2025를 진행 중이다.
11월 7에서 9일 대구, 11월 20일에서 30일 서울, 12월 광주, 1월 대전, 그리고 2월 부산까지. 이번 콘서트 setlist에는 신곡 들꽃이 될게요도 포함될 예정으로 알려졌다. 전국을 돌며 팬들과 직접 호흡하고 있다. 티켓은 예매 오픈 직후 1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이번 공연은 임영웅의 음악 인생 5년을 집대성한 무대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 특히 11월 30일 서울 KSPO DOME 공연은 TVING를 통해 생중계되어 전국의 팬들이 함께 감동을 나눌 예정이다. 무대를 직접 보지 못하는 팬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이 될 전망이다. 임영웅의 음악에는 대체 불가라는 말이 따라붙는다. 그는 거창한 콘셉트 대신 한 사람의 진심을 선택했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하다. 나는 화려한 장미가 아니라 당신 곁에 들꽃이 되고 싶다. 이 한 문장은 지금의 시대에 더 큰 울림을 준다. K-팝의 세계에서 규모가 아닌 진심으로 경쟁하는 뮤지션. 그래서 임영웅은 가수이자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뮤직비디오 속 들판처럼 그의 음악은 조용히 피어나지만 결국 가장 오래 남는다. 그리고 이번 들꽃이 될게요는 그가 왜 여전히 대한민국이 가장 사랑하는 목소리인지 완벽하게 증명한 곡이다. 2025년의 가요계는 여전히 임영웅의 계절이다. 그의 노래는 대단한 기교 대신 따뜻한 마음을, 거대한 무대 대신 사람의 이야기를 담는다. 유튜브 1위, 전석 매진, 그리고 팬들의 눈물. 이 모든 건 결국 하나의 문장으로 요약된다. 임영웅은 화려하지 않아도 언제나 가장 빛난다.